발 시려. 와, 이거 발 겁나 시렵네. 큰일 났다. 와, 발 시려워. 아, 발 시려워. 아, 눈도 오고. 발 시려, 발 시려. 와, 이거 발 너무 시려운데? 아, 왜 눈이야? 아, 4월에, 이게 4월에 눈이에요. 눈도 오고. 아, 발 시려. 와, 모자! 와, 아, 안녕하세요. 발 시려워. <laughs> 발 시려. 건너야지. 발 시려. 와, 이거. 이 눈도 오고 미치겠네. 아, 발 시려. 우와. 와, 발 시려. 어디까지 건너가야 되지? 계속 건너가야 돼? 저기를 어떻게 건너가지? 저쪽으로 건너야 되는데.
어디 가시게요?
저기로 건너가야 되는데.
아, 여기 물살새에서 못 건너.
못 건너요?
예. 물이 많아, 여기.
건너가야 되는데, 오늘은. 도착했어요. 와, 눈도 오고. 와, 진짜 발 시렵네. 오늘 4월인데. 와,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죽다 살았네. 와, 와, 이게 오늘 진짜 날씨, 와, 거의 그냥 죽음, 죽음. 와. 아, 갑자기 눈이 와가지고 그냥. 발 시렵고. 손 시려워. 이게 뭐야? 와, 진짜 여러분, 금 캐는 게 쉽지 않네요. 개추워. 와, 너무 추워. 오늘은 슈트도 입었는데, 와. 샵으로, 샵. 샵이 왜 필요할까요? 샵이 필요합니다. 샵이. 물속을 캐야 돼요, 물속을. 씨. 근데 너무 추운데? 근데 오늘? 와, 진짜 너무 추운데? 와, 극한 작업, 극한 작업. 극한 작업이네요, 오늘. 극한 작업. 와, 와, 추워. 와, 아, 추워. <laughs> 아, 싫어. 발이 다 젖었어. 발이 다 젖었어.
돌멩이가 껴갖고 발바닥이 너무 아파요. 지금 식사하시는 분들은 비유 상하겠지만 <laughs> 발을 덮어야 되겠어.
발 아이고 발 시려서 어떡해요?
아, 그러니까 저 죽다 살았어요. 아까 눈이 막 오는 거예요. 아까. 와, 진짜 너무너무 추웠어 진짜. 어우. 아니, 수건으로 갖고 왔으니까 수건으로 다 닦아요. 아, 너무 많이 부는데? 안 되겠다. 이게 너무, 너무, 아까 너무, 눈을 너무 많이 맞고 막 그래가지고, 이러다가 감기 너무 추운데? 와, 금이고 뭐고 그냥, 아, 오늘 구경도 못하겠다. 그쵸. 커피만 마시고, 아무래도 오늘 글른 것 같아요. 아, 뜨거워. 이거 뜨거운 거네? 아, 뜨거워. 어휴, 큰일 날 뻔했네. 아, 뜨거워라. 이거 난로 했어요, 난로. 아, 뜨거워. 숨 튀었다. 아, 뜨거워. 우리 핸드폰 세워놓을래. 이거 핸드폰. 안 되겠어. 망했어, 망했어, 오늘. 망했어, 망했어. 오늘 커피 먹고 갈래. 아, 망했어. 으, 너무 추워, 너무 추워, 너무 추워. 남자들은 대단한 것 같아. 어떻게 저렇게 추운데 저기서 물속에서 저러고 있지? 아, 못해, 못해. 와, 어떻게 저러고 있지? 추운데. 다시 입고, 다시. 입고 다시 봐. 아, 초코파이는 까먹고. <laughs> 오늘 초코파이 먹고 가야 돼. <laughs> 공중경제 못하고 오늘은 그냥 초코파이 커피 먹고 그냥 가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너무 추워. 아, 못생겨서 어떻게 저러고 있지? 너무 추운데? 봐봐요.